네, 안녕하세요. 요 기받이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묶여 있을 거예요. 요거를 풀어주십니다. 제가 이렇게 오래 써가지고 이게 막 누더기예요, 누더기. <laughs> 자, 보시면은 예, 예전에는 이게 앞뒤가 있었는데 지금은 앞뒤가 따로 없어요. 보셔가지고 이게 나중에 히-, 이게 안, 살짝 휘어지는데 제가 원하는 모양 쪽으로 그냥 쓰시면 돼요. 있고 요거를 이렇게 있으면은, 예, 지금 이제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제 완전하게 정해지거나 규칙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주로 이제 기놀이를 많이 하면서 제가 그냥 많이 쓰는 방법인데 아직까지 제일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좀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받이 있으면은 여기 보면 배꼽이 여기 있고 여기 뼈가 있죠. 뼈, 우리 골반 뼈, 골반 뼈 살짝 밑에다가 여기다 걸칠 거예요. 요 뱃살에다가 하면은 이게 나중에 흔들려요. 그래서 요 골반 뼈 밑으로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되고, 자, 뼈가 여기, 여, 지금 여기, 여기에 있어요. 뼈 살짝 밑에 그 뒤로 와서 우리 장구끈 매, 매는 거랑 비슷하죠. 요 뒤에서 완전하게 매듭을 주지 말고 그냥 한 번, 한 번만 이렇게 뭐, 이거 감을 거예요. 한 번만. 자, 이렇게 왔죠. 그래서 숨 들이마시면서 흑 이게 왔어. 이제 다시 앞으로 와. 앞으로 와서 이 앞에 구멍 있죠. 안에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뺄 거예요. 빼서 여기서 한번 또 이게 매듭을 칠 거예요. 하고 또 당겨. 또 이렇게 왔죠. 그리고 이제 다시 뒤로 와. 뒤에서 이제 마무리 매듭. 하고 이제 기받이가 요 허리에 자리를 잡도록 이제 기마 자세를 하고 얘를 밑으로 쫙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것이 자리를 잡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거는 뒤에 이 끈이 우리가 삼색띠 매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얘를 길게 매는데 요 기받이의 끈은 이게 길게 하는 게 좋진 않아요. 나중에 우리가 아, 앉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 앉아, 앉다 보면 밟히잖아요. 얘를 좀 이렇게 좀 짧게 요 무릎보다 무릎 선 정도 오게끔 이 정도 묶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이제 풀어볼게요. 풀어서 집어넣어서 이렇게 있죠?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걸 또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공연을 여, 여름철에 공연하고 나면은 이 땀에 젖어요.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젖은 채로 어디 방치하면 곰팡이가 슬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공연하고 난 다음에 얘를 좀 잘 말려줘요. 그래야지 오래 쓰실 겁니다. 자, 이제 요거를 이렇게 있으면 관절 이쯤 와서 이렇게 어디 이 상태로 어디 걸어 놓으면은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 <laughs>